공학인증원 수료를 한 학생들한테는 우대를 할 수 있는 그 제도를 저희가 활성화를 좀 시켜볼 계획이 있습니다. 반도건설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박현일이라고 합니다. 15년도 반도건설 부사장으로 부임을 했고 17년서부터 반도건설 대표이사 사장을 맡아서 경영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물산 주택부문 본부장을 하면서 제 전공은 원래 초고층 주거 쪽을 전공을 했고 그게 전문 분야였기 때문에 목동 트라펠리스라든지 첼리투스라든지 대단위 단지 이런 프로젝트들을 많이 수행을 했고 그것을 부분적으로 인정을 받아서 반도에 와서 지금 경영을 하고 있습니다. 반도건설은 권홍사 회장님께서 설립을 하셔서 70년서부터 시작이 됐고요. 77년도에 부산에서 작은 아파트 사업을 시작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97년도에 중동에서 땅을 사서 시공을 하고 분양까지 한 해외 개발 최초의 사례를 갖고 있는 건설 회사이며 2000년 들어서 서울로 진출을 해가지고 본격적으로 한 10만 세대 아파트를 공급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파트뿐만 아니고 토목, 특히 주거 상품 쪽에서 복합화 사업이라든지 그다음에 지식산업센터, 병원, 다양한 분야의 범위를 지금 넓혀가고 사업을 확장하고 있는 개발 위주의 공격적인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학원에서 요청 의뢰가 왔었고 취지가 굉장히 저희 사업하는 영역하고 너무 잘 맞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적극적으로 협조를 하도록 하고 저희한테 큰 도움이 될 거로 생각을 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1년에 최소한 한 번 이상은 신입사원들을 뽑고 있습니다. 그 신입사원들을 채용을 할 때 공학인증원 수료를 한 학생들한테는 저희가 신입사원 채용이라든지 경력사원 채용을 할 때 우대를 할 수 있는 그 제도를 저희가 활성화를 좀 시켜볼 계획이 있습니다.
제가 그 공학원에 대한 장점을 특히 공학원과 같이 협업하고 있는 각 대학에서 교육 커리큘럼을 봤을 때 가장 중요한 점을 봤던 것은 설계에 대한 교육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공학자들은 그냥 그 엔지니어링 분야에만 치중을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모든 안전이라든지 나중에 마무리가 되고 난 다음에 유지관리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걸 우리는 전문 용어로 total life cycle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분야를 하기 위해서는 특히 설계에 대한 교육을 받은 인재들이 꼭 필요합니다. 근데 지금까지의 우리 공학교육은 한쪽에 너무 치중이 돼 있었는데, 그 앞단에서 설계를 이수한 학생들한테 이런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대학의 공학인증원에서 인증을 해주고 있다는 점이 큰 메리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는 이런 인재를 채용함으로써 초기 교육 비용을 절감할 수 있고, 그 인재들이 실무에 와서 바로 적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학뿐만 아니고 우리 그 산업체에서도 윈윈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적극 활용하고자 합니다. 반도건설뿐만 아니고 모든 건설 회사나 산업체에서 요구하는 인재상은 끊임없이 공부하고 창조적인 도전을 하는 사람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신입사원들이 회사에 들어와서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뭐든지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는 도전 정신을 갖고 있는 분들이라고 그러면 언제든지 저희 회사는 환영을 하고, 특히 그 앞단에서의 그 설계 분야 관심이 많고 공부를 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적극 환영하고 기회를 드릴 계획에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1년에 한 차례 그 상반기에 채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 공고가 나가게 되면 관심을 가지시고 적극 지원해 주시면 좋겠고요. 필요에 따라서 꼭 한 번만 하는 건 아니고 필요에 따라서는 한 번 더 하반기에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저희 회사는 매년 신입사원을 뽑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적극 지원하셔서 좋은 기회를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생각할 때 자기 전공 분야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사람입니다. 특히 요새 많이 사회의 화두가 되고 있는 세이프티에 대한 사항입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사람의 목숨이고요. 저희 회사가 가고자 하는 방향은 굉장히 이게 좀 거칠은 분야라고 생각들을 하시는데, 안전에 대한 마인드를 갖고 모든 것에서 출발을 한다 그러면 산업재해도 줄일 수 있고, 그 다음에 나중에 그 건물이나 내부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안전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제일 중요한 것을 안전, 사람의 목숨에 두고 공부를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서 인문사회학 쪽으로 많은 공부들을 해서 도전을 해 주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고 부탁드리는 바입니다.